와우, good job.
선생님 이거 차량이 죄송한데 뭐죠 이게? 차가?
콜로라도.
아 콜로라도. 아 콜로라도에 그 멋지시게 전용 텐트로 얼굴이 살짝 살짝 나가도 될까요?
전용 텐트예요. 아니요, 지금 나오면 안
아유 알겠습니다. 어 너무 미인이신데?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 불륜이라.
아, 아 불륜 좋 좋네요. <laughs> 이렇게 천생연분처럼 생긴 불륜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자, 아 안녕하십니까? 네.
저 얼굴을 나오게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꼭 가리겠습니다. 너무 미인이신데, 아 알겠습니다.
아니니까 못 나오게 하지, 이게.
에이 거짓말. <laughs> 선생님 이거는 뭐 인터넷에서 구매하신 거예요?
어, 네네네.
원래 캠핑을 좋아하셨어요?
아니, 처음 하는 거죠.
와
두 친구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대단하시다. <laughs> 그럼 이, 어, 왜 차는 픽업을 사셨어요?
어, 저는 자영업을 하니까 예, 배달도 있고, 또 놀도, 놀라고도 하고.
아 자영업. 그 핑계로 사고 싶은 차 사신 거구나 그냥.
아니, 그건 아니에요. <laughs> 주차도 필요하고, 네, 이렇게 놀러도 다니려고 이제.
네. 이렇게 멋진 짐차가 어딨나요? <laughs> 그럼 이거는 인터넷에서 뭐 네이버 검색해서 사신 거예요?
네네네.
뭐 뭘로 검색하셨어요?
그냥 인터넷 그 네이버 치면은 저, 뭐 픽업 전용 텐트 하면은, 네네네.
픽업 전용 텐트? 국산이에요 아니면
이거는 미국 거예요, 미국.
미국 거? 그럼 해외 배송으로 받으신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
구- 아 국내에서 판매하시는 분 있어서?
네네.
네이버에서 사셨다니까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픽업 트럭 텐트 음, 네이버 쇼핑 쇼핑 더보기 들어가서 아, 해외 배송하면은 무료 배송에 어, 해외 배송하니까 15만 8천원짜리도 있네요. 어, 이런 거 이런 거 있고요. 뭐 28만 2천원, 16만원. 아, 요런 건 좀 거시기하다. 요런 거, 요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요런 것도 있네. 요런 것도 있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이제 하드탑, 픽업 트럭 하드탑이나 아니 SUV, 이 꼬리 텐트라고 하죠. 요런 건 만약에 그 우리 픽업 트럭이 여기가 하드탑이 있는 제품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런데 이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 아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13만 원대도 있어요. 와 대박. 배송비가 얼마인지 봐야지 또. 한 개당 7,800원 배송비가 있으면 결국엔 14만 5천원 꼴 정도 되겠네요. 14만 5천원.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쳐볼까요? 픽업 트럭 말고 콜로라도 텐트. 아, 요건 좀 비싸집니다. 이건 국산 같아요. 국내에서 제작했거나 뭐 그런 거. 이렇게 아, 오, <laughs> 요, 요건 픽업 트럭이 아닌데? 예, 어, 픽업 트럭도 있고 봉고도 있고 요런 거는 그냥 텐트 아닌가? 쉘터. 네. 요런 제품도 있네요. 38만 4천원. 설치 방법. 아, 차에다 걸고 요거는 예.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꼬리 텐트 미르카 이것도 국산이네요. 34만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그렇죠. 요 안에 쳐지는 게 아니라 바깥에 쳐지기 때문에 약간 공간을 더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건 31만 8천원 이런 것도 있고요. 가즈아 네, 이런 식으로 막 미국 서부의 마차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캠핑, 낚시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식쇼핑에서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난이
오. 치기가 어떻던가요, 선생님?
아니, 처음 칠 때는 쉬웠는데, 아, 두 번 칠 때 하니까 더 어렵더라고요.
네. 처음 칠 때 쉬웠는데 두 번째가 어려워요?
처음에는 공부를 많이 하고 와서 쉽게 쳤는데 이제 한번 치고서는 이제 그 다음에 쉽게 치고 했는데 처음에 약간 버벅거렸는데 다음에는 잘 칠 것 같아요.
네. 아. 아, 이게 되게 잘 돼 있구나, 안에가.
그 위에 하나 지금 더 친 거예요.
네네네. 한여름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엄청 좋아요.
아, 한여름에 쳐보셨어요?
네, 저번에 한번 쳤을 때는 조금 뭐 쳤었지?
더운 날?
남당리?
남당리
남당리.
겨울축제 할 때 한번 갔다 왔는데,
거기서는 이제 요 위에 뚜껑을 안 씌웠어요.
네.
오늘은 이제 뚜껑 한번 연습해 보려고.
아. 아, 이거 한 세 명도 자겠는데요, 여기서 지금?
생각보다 넓죠?
네, 여기가 공간이 폭이나 길이나 얼마 되는지 모르시죠?
2m가 좀 넘더라고요.
길이가요?
예.
폭은요?
폭은, 폭은 이게 140.
차 폭이 아, 140.
거기 이제 바퀴 있는 부분이 거기 톡 튀어나왔잖아요.
아.
거기 부분은 110.
아, 110.
그러니까 어깨를 이쪽으로 하고, 어깨를 이쪽으로 하면 되겠더라고요.
아, 네네. 뭔지 알겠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머리를 두고 저쪽으로 하고.
예, 그러면 넉넉하죠.
예.
예.
네 명이서 둘러 앉아가지고 고스톱 칠 수도 있고.
예.
<laughs> 그러니까 네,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기대갖고 딱 기댈 수 있으니까.
조명도 걸 수 있고 저 위에다가 혹시 금액은 얼마나 주셨는지 이거?
예, 맞아요. 이게 한 45만 원 정도.
45만 원. 아, 막 싸진 않구나.
네, 사실.
아, 이 폴대도 텐션이 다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게 내렸다 올렸다가 아, 차에 뭔가 전기장치 같은 건 안 하셨죠?
네, 조절할 수 있는. 네, 없어요. 예, 산지 얼마 안 돼서 이제 한 달, 한 달 정도 됐나?
아, 안 하셨고. 한 달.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 우리 차 산지 얼마 안 돼서.
아, 차를 산 지도 한 달밖에 안 되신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캠핑 이제 두 번째 온 거예요.
두 번째 온 거라.
약간 캠린이시네요.
예,
원래 캠핑을 아예 안 하셨어요?
아니, 우리 캠핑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혹시
차박도 아직 안 해봤어요.
근데 아 차박도 안 해보고 오늘 처음이에요?
예, 예.
아, 그냥 이렇게 치고는 했는데 저희가 이제 또 이렇게 일하다 보니까 오래 못 다니고 그냥 잠깐씩 잠깐씩
아
이제, 이제, 이제 좀 놀러 다니려고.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제가 자영업 13년 했습니다.
예. 어, 저는 30년 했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어디서 주름을 잡았어 지금.
그래서 이제, 이제 조금 이제 놀러도 다니고 이렇게 하려고 일부러 차 바꿀 시기가 돼갖고 이걸로 바꾼 거예요.
아 잘하셨어요. 제가 선술집 이자카야를 했는데 술집인데 맨, 매주 일요일마다 쉬었어요.
어, 오, 대단하시네.
이거 이래갖고는 안 되겠다. 내가 뭐 하루라도 쉬어야지 뭔가 충전이 되지.
맞아.
아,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오늘, 그럼 문을 닫으, 닫으신 거예요?
네.
아, 요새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죠.
맞죠.
근데 어저께 갑자기 또 풀려가지고
맞아요.
되게 막 많이 나 쏟아져 나오던데. 선생님 죄송하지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저는 레저 쪽.
레저, 아, 요식업은 다행히 아니네요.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거에서 힘들어서 그런데 우리 스포츠 쪽이라 오히려 그냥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네. 아, 예. 빨리 식사하십시오, 이제.
사람, 사람답게 살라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살아남게 달려. 제가 좀만 둘러보다 가겠습니다. 네네. 자, 콜로라도 차량도 구입하신 지 얼마 안 되시고, 거기다가 선생님은 굉장히 젊으시죠?
저요?
네.
50 중반이에요.
어, 그럼 거의 은퇴 세대에 가까우신 거네요?
네, 이제 한 5년만 더 하려고.
아, 아닙니다.
이리 오셔요. 한 입만 드셔요.
제가 밥을 먹고 왔습니다.
그래도
아닙니다. 그 너무
하나만 드시죠. 이리 오세요.
감사합니다.
딱 보는데 하나만 딱 드시죠.
감사합니다. 행복한 여행 되시고 감사합니다. 아니 그 그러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여기 아빠가 유튜브에서 주셨다는데?
아 저요? 뭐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많아서 <laughs> 괜찮습니다. 저도 한번 남길게요. 이 둘이 입은 거. 어.
아우 왜, 왜 그래요?
네요. 예.
아, 나오면 어때?
예.
아니, 진짜 불륜도 아니고.
그럼요.
아니 우리 불륜이라니.
여보야, 그래도 기념이야. 이렇게, 야, 유튜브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막.
아니 옷도 커플로 맞추신 거예요?
아니 저희 아들이
큰 아들, 작은 아들 건데, 기어코 입고 가서 사진도 찍고 놀다 오래요.
예. 아 아니 근데 되게 완전 커플로 잘 맞는데요?
그래서 안 가져가면 서운해할 것 같아갖고, 그냥 갖고 온 거예요.
예. 어 근데 되게 예쁘다.
아 이게 그 이번에 영화 그 어디에 나오는 그 옷이에요.
아.
이 옷이 그 되게 유명한 옷이에요.
뭐 오징어 게임 그런 거 아니죠?
아 그거는 아니고
음, 모르겠어요.
아 그 뭐 무슨 여자 이렇게 막 아빠 복수하러 가는 건가?
모르겠어요.
아니 이번에 무슨 name이지 마인 그 my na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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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영화 장면 보니까 이 옷이 나오더라고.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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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네임.
이게 영국 거거든요.
그래요? 어.
아, 아 역시 부자시군요.
아 지금
아, 부자인데 아들 둘인데 지 형이 먼저 입고 작은 아들이 제대하니까 그 제대 선물로 준다고 하나를 더 샀더라고 똑같은 거를.
네. 아. 아.
그래서 작은 아들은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예, 오늘 놀러 간다니까 무조건 입고 가래. 입고 가서 놀다가 오래.
아.
그래서 이거 사진을 지금 찍어서 입었다는 걸 보여. 나는 이거 이거
서운해할까봐.
형제 우애가 좋은 거는 우리 부모님이 잘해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맞아요.
희한하게 안, 아니 뭐 이러니까 좀 나쁜 놈 되겠다.
아니, 근데 둘이 한 번도 싸우는 거 못 봤어요.
음.
아이고, 제가 우리 큰아들이 지금 스물아홉인데, 한 번도 싸우는 걸 진짜 못 봤어요.
어유.
애들이 사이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부부 두 분이서 이렇게 좋으시니까.
아, 왜 이렇게 띄우세요?
아 진짜잖아요. 맞잖아요. 네. 아니 어쨌든 좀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즐거운 여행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진짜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네.
예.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는 아름다운 분들이 계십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